유럽에는 규모가 큰 성당들이 있습니다. 바티칸의 성 베드로 성당, 영국 런던의 세인트 폴 성당, 그리고 세비야 성당도 여기에 속합니다. 고딕 양식으로는 세비야 성당이 가장 크죠. 이슬람 세력을 물리친 기념으로 1401년 이슬람 사원이 있던 자리에 그 당시 최고의 성당이었던 톨레도 성당보다 더 큰 성당을 짓기로 결정합니다. 완공하는데 약 105년이 걸리죠. 세비야 성당 옆에는 예전에 이슬람 사원의 탑이었던 히랄다 탑이 유명합니다. 높이가 약 97m이죠. 바로 이 세비야 대성당에 콜럼버스의 묘가 있습니다. 콜럼버스는 그 당시 카스티야 왕국의 이사벨 여왕의 후원으로 1492년 항해를 떠났습니다. 네 번의 항해 후 1506년 세비야 성당이 완공되던 해에 사망합니다. 콜럼버스의 공을 인정하여 그의 시신을 세비야 성당에 모시게 된 것이죠. 그런데 비극적인 말년을 맞은 콜럼버스는 죽어서도 스페인 땅을 밟지 않으리라 라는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의 유언을 지켜주기 위해 당시 스페인의 4대 왕국에 속하는 왕들이 그의 무덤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이 중 고개를 숙이고 있는 왕은 콜럼버스의 항해를 반대했던 왕이라고 합니다. 본인이 발견한 땅이 아메리카가 아니고 인도라고 믿고 죽은 콜럼버스는 이탈리아 태생이지만 스페인이 항해 대국이 되는데 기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묘를 스페인 세비야 대성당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